부탁드려요.
엄마가 제일 좋아, 그냥 엄마가 제일 예뻐, 우리 엄마가 제일 예뻐 이러던 아이들도 엄마 화장 좀 해, 좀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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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래, 이렇게 말하고, 내가 하루 종일 입맛이 없어서 굶고 있는데 이제 막 물 말아서 밥 한 숟갈 뜨려고 하는데 그만 좀 먹어라.
어. 뜨려고? 그러니까.
나훈아의 공인데요. 얼마 전에 테스형으로 다시 한번 우리 앞에 건재함을 보여줬던 그 이름만으로 전설인 가수 나훈아.
네, 네.
네, 나훈아의 오늘 공이라는 노래를 함께.
레이나님, 셀프
YTN 돌발 영상에 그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과의 대화 했잖아요.
못 봤어요.
스튜디오에 뭐가 있나 보다.
저거라도 쓰세요. 천사 머리띠.
여기 귀신 있어요.
<laughs>
길면은 뭐 얘기 하나, 에피소드 하나에서 끝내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얘기 재미없으면 그 다음 에피소드로 넘어가도.
재미가 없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오진아 김소영의 지금 라디오 시대 1부문 열었고요. 1부는 구 명가원자리 K타운 BBQ에서 도와주시죠.
유튜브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오늘 또 새로 오신 분이 계신데 이분은 일단 라디오 코리아에 이제 예.
네. 네. <laughs> 어느 카메라인지 몰라서 헤매셨는데 뒤쪽에 있었네요.
<laughs> 네, 46번 카메라입니다.
아, 네네.
네.
예, 저희는 카메라가
카메라가 하도 많아가지고.
46번까지 있었군요.
48번까지 있는데 예,
네.
아, 두 개가 지금 꺼졌네.
<laughs>
지금 현재 46번하고 42번 두 개 쓰고 있고요.
네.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막내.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라디오 코리아에 새롭게 이제 같이 저희랑 조인하셔서 유튜브에 새로운 영상들이 많이 올라왔는데 유튜브 영상들을 지금 많이 찍어서 지금 올려주고 계십니다.
신입사원이죠. 네.
어쩌다 미국이민 우리가 좌충우돌 겪는 미국 이야기들을 제가 풀어나갈 생각입니다.
네.
캐시백? 이러는 거예요.
예.
이게 뭐지? 한국에는 OK 캐시백이라고 있어요.
예. 그거 뭐죠?
돈으로 되돌리기도 하고 무엇을 살 때
예.
살 수도 있고.
이렇게 크레딧을 주기도 하고 하는 건데, 어머, 그러면 OK 캐시백인가 보다.
예. 예, 예. 예.
이거 안 하면 나만 손해 아닌가?
나중에 그 통장 보니까 돈이 다 빠져나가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신생아
네.
추천.
오늘 트로트 시간이더라고요.
네.
트로트, 그러니까 저는 어릴 때 트로트 음악을 별로 좋아하진 않았어요.
어.
그런데 월요일마다 월요일 저녁에 아버지에게 채널권을 뺏겨서 그냥 시청을 해야 했던 월요일 밤의 가요 무대 기억하세요?
네. 가요 무대. <laughs> 그 옛날 가요 무대. <laughs> 기억하죠?
네, 그때 트로트를 접하고 잊어버리고 있다가 요즘에 다시 이렇게, 죄송합니다.
네. 네.
나이가 좀 들면서 이게 좋아지더라고요.
어. 아, 그 이상하죠. 음악이라는 게.
신기해. 네.
10대 때 좋아하던 음악이 있고 30대, 40대에 좋아하던 음악이 있고 또 이렇게 나이가 먹으면서 꼭 배추가 익어가듯이 김장 익어가듯이 삶이 익어가면서 또 좋아지는 음악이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네. 요즘 노래들은 전화, 가사가 그렇잖아요. 전화해, 내 거 같은, 네 거 같은. <laughs> 그런데 정말 이 트로트의 가사들은 인생을 담고 있는 노래들이 많아서 그게 갑자기 갱년기가 되면서 이게 가슴에 딱 와닿는 거예요.
어. 네. 어, 맞아요. 어. 다 꽂히죠?
그렇죠. 네.
맞아요. 어.
갱년기가 되면은 이 마음이 왠지 허해요. 엄마가 제일 좋아, 나 엄마가 제일 예뻐, 우리 엄마가 제일 예뻐 이러던 아이들도 엄마 화장 좀 해.
어, 어, 어. 어.
이래, 이렇게 말하고, 남편은 또 내가 하루 종일 입맛이 없어서 굶고 있는데 이제 막 물 말아서 밥 한 숟갈 뜨려고 하는데 그만 좀 먹어라.
<laughs> 네. 어. 뜨려고? 그러니까.
종일 굶다가 내가 한 술 먹으려고 했는데, 네, 요게 별거 아닌데도 울컥합니다.
맞아요. 네네네네. 그 마음 알죠? 그렇습니다.
네, 같은 공감하시나 봐요? 이런 마음을 정말 아무도 위로해주지 못했을 때 그 임영웅 님이 이런 마음을 위로해주더라고요.
네. 어!
그 목소리에서 묻어나는 그 담백함, 진솔함, 네, 그 따뜻한 가사.
네. 담백함과 진솔함. 아.
아무도 위로해주지 못하는 마음을 우리 임영웅 님의 노래에서 위로를 받고 싶습니다. 오늘도요. 네.
오늘 받고 싶습니다.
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노래는요, 나만 믿어요.
준비해 오셨어요? 네.
나훈아의 공인데요.
네.
얼마 전에 테스형으로 다시 한번 우리 앞에 건재함을 보여줬던 그 이름만으로 전설인 가수 나훈아.
네. 네.
네, 나훈아의 오늘 공이라는 노래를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준비하고요.